친구들 안녕, 프레니타 선생님이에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의 제목은 특별한 저녁 식사. 기억절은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니라. 오늘의 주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밥 먹기 전에 손 씻으라고 말해주는 건 누구죠? 옛날에 저녁 식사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씻겨 주신 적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씻겨 주신 건 제자들의 손이 아니었어요. 베드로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요한을 데리고 성안으로 들어가거라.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찾아서 오늘 저녁에 우리가 어디서 유월절 만찬을 먹으면 되느냐고 물어보거라. 베드로와 요한은 곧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을 찾았어요. 그 사람은 모든 것이 준비된 큰 다락방을 보여주었어요. 발을 씻을 수 있도록 큰 물동이와 대야, 그리고 수건까지 준비되어 있었지요. 그런데 빠진 게 있었어요. 보통 특별한 식사 전에는 종이 와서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거든요. 그 종이 없는 거예요. 제자들은 자기 발을 씻겨줄 사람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먼지 나는 길과 더운 날씨 때문에 아주 피곤했거든요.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와서 식탁에 둘러앉았어요. 베드로는 발 씻어줄 종이 없는 것에 대해 말하지 않기로 했어요. 다른 제자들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다들 종의 일을 대신하기가 싫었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시더니 말없이 겉옷을 벗으셨어요. 그리고는 수건을 앞치마처럼 허리에 두르고 대야에 물을 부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지요. 한명한 한 명의 발을 조용히 씻겨주셨어요. 제자들은 모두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았거든요. 오히려 예수님의 발을 씻어 드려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던 거예요. 발을 다 씻겨 주신 후 예수님이 앉으셨어요. 내가 왜 너희의 발을 씻어 주었는지 아느냐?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제자들은 귀 기울여 들었어요. 나는 너희의 선생이다. 나는 너희의 주로서 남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본을 보여준 것이란다. 내가 한 것처럼 남을 섬기고 도와주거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보며 웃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이해했고, 그 후로도 항상 기억했어요. 그 다음 예수님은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셨어요. 포도즙도 모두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고 떡은 예수님의 몸을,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해주셨어요. 떡과 포도즙을 먹고 마시거라. 이렇게 나를 기억하여라. 오늘도 우리는 교회에서 사람들이 서로의 발을 씻어주고 특별한 떡과 포도즙을 마시는 것을 볼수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희생적인 삶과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기억하기 위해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서로를 사랑으로 대하기를 원하셨고 오늘 우리도 서로를 사랑으로 대하기를 원하신답니다. This podcast is produced by Gracelink.net at Studio El Piso, Singapore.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